안녕하세요. 행운의 빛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 엣지 브라우저 즐겨찾기 방법과 즐겨찾기 편집 방법에 대해서 말하려 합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엣지 브라우저를 열고 오른쪽 하단에 있는 삼선을 선택하면 이러한 메뉴 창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즐겨찾기 추가를 선택하면 열려있는 브라우저 페이지가 즐겨찾기에 추가가 됩니다. 다시 삼선을 선택하면 메뉴창을 열면 아까 있던 자리에 즐겨찾기 편집이 보입니다. 이것을 선택하면 즐겨찾기 편집이 가능합니다. 이름, URL, 폴더 편집, 그것이 가능합니다. 폴더 변경을 하고자 한다면 새 폴더를 선택하면 제목 변경 후에 저장을 선택하면 즐겨찾기 폴더가 만들어집니다. 폴더를 만든 후에 그 만든 폴더에 즐겨찾기 저장이 가능한데요. 파란색 별 모양, 이것을 선택하면 만든 즐겨찾기 폴더와 그 폴더 선택과 그 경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시 삼선을 선택하면 즐겨찾기 편집을 볼 수 있는데요. 추가된 즐겨찾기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